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잘알입니다. 여러분 저 묘처동서, 묘처동서라는 아주 생경한 말이 요즘 유행을 하고 있죠. 묘자는 고양이 묘자이고, 예, 서자는 어, 쥐서자예요. 묘서, 동은 같을 동자이고 처는 어, 처할 처자. 그러니까 글자로 쓰면 이 묘, 묘, 묘 여기 올라와야 되겠죠. 묘, 그다음 서, 서, 쥐서자입니다. 쥐새끼 같은 놈들, 쥐. 그 다음에 같을 동자에다가 처할 처자, 묘처, 묘서, 묘서동처. 이 네 글자가 요즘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고양이와 쥐가 동처라는 것은 뭐냐면 동거하다는 뜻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어, 이상하죠? 이 고양이와 쥐는 천적인데 어떻게 해서 한패가 되다, 한패가 되었느냐. 아주 그 희한한 말입니다. 희한한 말이죠. 희한이라는 말도 희자를 보면 드물 희자에다가 이거 드물 한자, 드물 한자, 희한하다 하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 이게 바로 올해의 대한민국 교수신문이 선정한 올해의 사자성어입니다, 여러분. 네. 이 원래는 이 천적인 쥐와 고양이의 동거, 그것도 사이좋은 동거. 옛날 중국 당나라 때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어, 이 성어가, 사자성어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 옛말로 치면 관리라 그러고요. 어, 요즘은 우리가 공직자라고 할까요? 공직자의 부패를 풍자하는 말로 쓰인 것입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이, 어, 묘, 이 묘, 이 묘가 바로, 어, 공직자, 부패한 공직자이고, 이 서라는 것은 뭐냐면 아주 이 간악한, 어, 이 범인들, 나쁜 놈들, 이런 놈들이죠. 이런 놈들이, 어, 이제 같이 이, 해먹는다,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네. 대한민국 교수들이 그 이천이십일 년에 이 세태를, 일 년간의 세태를 압축하여 상징한 말이 이것이라니 참으로 어이가 없고, 어, 어이가 없다 못해 한심하기까지 하죠. 네. 대부분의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살기가 싫고 또 이런 세상을 자식과 후손에게 물려주고 갈 수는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서 어, 묘서동처 할 때 이 묘서동처 네 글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이 글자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이건 개견자입니다. 이 개견자를 한 편방으로 쓸 때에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글자에는 보면 어, 이 왕자, 이 미칠 광자라는 미친 개란 말이에요. 미친 개. 그리고 이, 이렇게 하면 이 개구자죠. 그리고 어, 이렇게 하면 늑대랑자입니다. 늑대랑자이고요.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하면 개가 아주 용맹하다는 뜻으로 원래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예. 자, 이런 것들은 보면 전부 개와 관계가 있는데, 어, 이게 개가 아닌데도 이 개 견자가 들어가는 글자들이 상당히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이 후자를 쓰면, 후자를 쓰면 바로 손오공을 뜻하는 미후왕. 그러니까 어, 이 뭘까요? 이 원숭이 후자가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다가 어, 스승사자를 넣으면 이 발음 기호죠. 스승사자를 넣으면 사자가 됩니다. 라이온 사자가 되고요. 여기다가 또 발음 기호인 원자를 넣으면 바로 원숭이 됩니다. 이것도 원숭이고 원숭이죠. 원숭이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개뿐만 아니라 네 발 달린 짐승들을 의미하는 글자이다. 예. 네 발 달린 글자, 짐승들을 의미하는 글자에는 바로 이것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어, 틀림없습니다. 그 짐승들의 성질이나 혹은 말이죠, 뭐 동작이나 이런 것이 다 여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이 사자성어를 이 묘서동처라는 어, 발음하기도 별로 쉽지 않은 이 사자성어를 교수신문에 아, 추천해서 가장 많은 교수들의 지지를 이끌어낸, 예, 이끌어낸 그 장본인이 바로 영남대학교 어, 철학과에 어, 재직 중인 괴짜 교수, 괴짜 교수로 유명한 어, 최재목 교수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최 교수를 괴짜 교수라기보다는 등신 교수라고 부르고 싶어요. 예, 등신 교수. 그런데 이 한글로 하면 등신이 이 뭡니까? 이 구별이 잘 안 되지만 한자로 하면 말이죠. 어, 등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이 같을 등자, 예, 같을 등자와 아, 귀신 신자, 등신, 예, 등신 이것이 있는데 이 등자, 등신. 이 등신은 뭐냐면 흙이나, 예, 나무나 혹은 돌, 쇠 이런 걸로 어, 만든 사람의 형상이라는 어, 그러한 어, 것인데, 이 몹시 그 어리석은 사람을 그 얕잡아 이르는 말이라고도 하죠. 예. 그런데 아마도 그 이 참 절에 가기도 힘들고 뭐 여러 가지 힘들어서 집이나 부엌에다가 집이나 혹은 뒷간에다가 어, 소원을 빌기 위해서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지극정성 빌었건만, 이 두 손, 두 손발이 다 닳도록 빌었건만 아무런 이 효과를 보지 못한 사람들이 만든 말이 아닌가 봐요. 이 등신인 그러한 좀 깔보는 말도 안 되는 영 이, 이 힘이 없는 그러한 어, 존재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죠. 그 등신이고요. 다른 하나는 뭐냐면, 다른 하나는 뭐냐면 역시 같을 등자에다가, 같을 등자에다가 몸신자입니다. 몸신자. 몸신자로 쓰는 이 등신인데, 이건 뭐냐면 자기의 키가, 키와 여기 백팔십이면 백팔십 센티미터, 백칠십이면 백칠십 센티미터, 자기 키와 똑같은 높이라는 말이 바로 등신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그 유명한 소설가 그 김동리 선생 있죠? 그 김동리 선생의 그 수많은 주옥 같은 작품 가운데 하나가 등신불. 예. 이 등신에다가 이 부처님 할 때 등신불이라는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니, 아마 많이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학계에서는 말이죠. 학계에서는 저서를, 예, 저서를 많이 한 분을 일러서 저서등신이라 그래요. 저서등신. 예. 그러니까 이 저서등신이라는 건 뭐냐면, 저서등신이라는 건 뭐냐면, 어, 그러니까 이 학자에게는 이보다 더 영예로운 호칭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저서등신. 다산 정약용 선생이라든지 해강 최한기 선생이라든지 중재 김황 선생이라든지 연민 이가원 선생 같은 이런 분이 바로 저서등신에 속합니다. 이런 분들은 책이 자기 키보다 더 높은, 거의 키와 같은 혹은 더 높은 어, 양을 업적으로 남기셨습니다. 이 그 가운데 연민 선생은 자신을 낮추어서, 낮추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저 지을 저자지요. 지을 저자에다가 책 서자죠. 저서충이라고 스스로를 낮춰가지고, 예, 책을 짓는 벌레라고 이렇게 자신을 낮추어서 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현존하는 학자 가운데서 저서등신이 적지 않는데, 아, 방금 말했던 영남대학교 그 최재목 교수는 이러한 등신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등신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최 교수는 중국과 그 일본에서도 그 알아주는 양명학 전문 연구자이자 또 시인이기도 합니다. 예. 어, 명나라 때 학자로서 호가 양명, 양, 배대양자에다가 밝은 명, 양명이고, 이름은, 어, 성은 왕씨고 이름은 지킬 숫자에다가 어지린자. 이 왕수인은 공자, 맹자, 주자와 함께 중국 사 대 유학자로 꼽히는 분인데, 음? 그렇게 대단한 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어, 이분의 가치를 잘 모르는 사람이 적지 않죠. 네.
아, 하여간 학문이 아주 깊고 넓으면 넓으면 말이죠. 세상사가 손금을 보듯 해준다 하더니 감각이 남다른 우리 최재목 교수가 이번에도 해지를 발휘했습니다. 해지를 발휘해서 어, 묘서동처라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아, 말을 어, 추천했습니다. 아, 그러나 말입니다. 아, 내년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좀 밝고 좀 희망적이고 아주 고무적인 그러한 사자성어가 선정되기를 어, 밀어, 미리 빌어보는 바입니다. 아까 그 이 한자풀이에서 이 묘자는 이렇게 개견자를 하고 난 뒤에, 어, 요게, 요게, 요게 뭐냐면 요게 쌍묘자죠. 쌍묘자죠. 그런데 밭이 있고요. 밭이 있고 밭에서는 풀이에요. 풀. 여기 풀초 아닙니까? 둘이 합치면 풀초잖아요. 이 밭에서 나는 풀이 뭡니까? 이게 바로 이 묘잖아요. 예? 묘, 어린 싹, 묘, 쌍묘자죠. 그런데 어, 이게 그 중국 사람들은 이 고양이 우는 소리를 마오 이렇게 부르요. 마오. 이게 우는 소리가 마오이기 때문에 요 발음 기호를 여기다 집어넣은 겁니다. 예. 네 발 달린 짐승이죠. 거기다 여기 마오라는 이 발음을 넣어가지고 이 묘자를 만든 겁니다. 이 묘자는 바로 고양이라는 여러분이 아주 우리나라 애완동물 개와 함께 어, 대표적인 애완동물이 된, 아, 요즘 애완동물을 안 그러고 반려, 반려동물이라고 그러죠. 반려동물이 된 어, 고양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서자는 보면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쥐, 쥐 가운데 요거 특히 쥐의 그, 그 머리 부분에서 아가리 부분인데 요거는 뭐냐면 예, 이빨을 뜻해요. 쥐에는 쥐가 말이죠. 뭘 쏠잖아요. 그래서 잘 쏜다 그래서 이빨을 특별히 강조해서 그러는 겁니다. 고대 갑골문에 보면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쥐, 이빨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이걸 줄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쓰고, 요 부분은 뭐냐면 쥐의 이 몸, 몸 부분이죠. 이 몸 부분이고, 여기는 뭐냐면 이 등허리와 꼬리예요. 꼬리. 예, 여기 앞, 이거 앞발이거든요. 앞발. 요, 요 대가리고, 요, 요 대가리고, 요, 요, 요거는 이빨이고, 요거는, 어, 앉아있는, 음? 앉아있는 쥐의 발이고, 요거는 뭐 꼬리고, 이렇게 돼요. 요 서자예요. 정확하게 쓰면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겁니다만은, 요렇게 쓰, 요렇게 쓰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죠. 이게 쥐서자입니다. 쥐새끼 같은 놈 할 때 쥐, 쥐서자죠. 동자는 좀 재밌는 글자예요. 동자의 이, 이 부분 원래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입구자고, 이 위에 있는 건 이건 뭐냐면, 아, 들어서 옮길 수 있는, 음? 옮길 수 있는, 아, 예, 청동시대의 이 반입니다. 반. 예.
예, 반이에요. 이 반, 반이라는 건 뭐냐면, 어, 고대의 목욕을 하는 혹은 그 이 세면을 하는 그러죠. 그런, 어, 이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반이라는 것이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지만 대개 목욕을 하는데 많이 쓰인. 그러니까 이것이 청동으로 만든 거 상당히 무겁죠. 이거를 한 사람이 못 들어요. 그래서 여러 두 명 내지 세 명 여러 사람이 드는데 입이에요. 이거를 들 때 한 번에 한꺼번에 들 때 그러죠. 영차하고 든다 이래 가지고요. 함께라는 이게 동자에는 이게 글자가 이렇게 변해 가지고 함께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 함께 이런 의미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 여러분이 잘 모르는 사람, 이 글자 모르는 사람 거의 없지. 처자 있지 않습니까? 처자는 원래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원래 모양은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돼. 이게 뭐냐면 아 여러분 그 안석이라 그래서 기대는 거 있죠. 안석이라는 사람도 있고 그 이 키가 좀 이, 낮은 의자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의자 위에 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처자에서 원래 처자예요. 그런데 뒤에 글자가 자꾸 변하기 때문에 여기 이 사람의 발 부분, 여기 발이에요. 이게, 이게 발입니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 둘 다 발이죠. 발 부분과 이 몸은 빼버리고 발 부분과 여기 안석 혹은 의자가 남았습니다. 의자가 남았어요. 그 요, 요것이죠. 이렇게 안석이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발 부분이 이렇게 변한 겁니다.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발음 기호인 어 이게 바로 범호자지요. 범호자. 범호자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줄여 쓰기도 하는데 후, 주 이렇게 옛날에 발음이 같았기, 옛날에 올라가면 같은 발음이기 때문에 발음, 발음을 넣어 가지고 형성자로 다시 만든 것이 처자예요. 그러니까 이, 이 처라는 것은 뭐냐면 어 그냥 함께하다, 같이 있다. 그러니까 이 글자는 묘서동처, 묘, 어, 이, 그러니까 이 고양이와 쥐가 같이 사이좋게 같이 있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올해의 사자성어가 이것이 선정이 되는데, 아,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어, 우리가 얼마나 어, 타락했고 어, 문제가 많으면 수많은 교수들이 추천된 많은 이 고사성어 가운데서 이것을 가장 많이 지지해서 올해의 어, 고사성어로 뽑혔겠습니까? 어지러운 세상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